카드면 8합실과 2호 코바늘로 네잎크로버 무늬 다용도 매트를 떠보겠습니다. 고리를 만들어서 사슬 8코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사슬 3개를 뜹니다. 첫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돌려서 원을 왼손으로 잡고 실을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서 원을 한번 돌려줍니다. 한번 감아 길게뜨기 원 안에 5번, 밑에 2번이 되어 있어요. 셋, 넷. 꽃잎 마지막 부분은 사슬 3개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이렇게 하면 5개를 떴습니다. 다음 꽃잎 시작은 사슬 3코를 떠서 원 안에 넣고 사슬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꽃잎 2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 사슬 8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처음과 똑같은 방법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사슬 3코를 뜹니다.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돌려서 원이 왼손에 왼쪽에 오게 잡고 실을 올려주고 원을 잡고 한번 돌려줍니다. 한번 감아 길게뜨기 원 안에 5번, 2개가 되어 있어요. 셋, 넷, 마지막은 사슬 3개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마무리, 빼뜨기. 이렇게 해서 꽃잎 한 장이 끝났습니다. 다음 꽃잎 시작할 때는 사슬 3코를 떠서 사슬코 포함해서 원 안에 넣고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또 꽃잎 2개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똑같은 방법입니다. 사슬 8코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사슬 3코를 뜹니다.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원을 왼손에 잡고 실을 위로 올려주시고 한번 돌려줍니다. 한번 감아 길게뜨기 원 안에 5번, 2개가 되어 있어요. 셋, 넷. 꽃잎 마무리는 사슬 3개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꽃잎 시작할 때는 사슬 3코를 뜨고 사슬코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저는 뜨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잎크로버 잎 4개를 떠보겠습니다.
넷.
네 번째 마지막 부분 한번 감아 길게뜨기 4번을 떴습니다. 꽃잎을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사슬 3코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마지막 꽃잎은 4개를 완성을 해야 됩니다. 다음 꽃잎 시작은 사슬 3개를 떠서 사슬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꽃잎을 한 장을 더 떠야 되기 때문에 마무리는 사슬 3개 떠서 원 안에 넣고 마무리, 빼뜨기. 이렇게 해서 꽃잎 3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꽃잎 한 장 더 시작합니다. 꽃잎 시작은 사슬 3코 떠서 사슬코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꽃잎. 이렇게 해서 마지막 꽃잎 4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 꽃잎 2개를 더 떠야 되죠. 한 번 감아 길게뜨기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는 사슬 3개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꽃잎 한 장을 더 떠야 되죠. 꽃잎 시작은 사슬 3코를 떠서 사슬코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꽃잎 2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 꽃잎 마찬가지로 앞에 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꽃잎 마지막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꽃잎이 끝나는 부분에는 한번 감아 길게뜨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꽃잎 한 장을 더 떠야 되는데 마지막 한 장은 다 뜨고 마무리 때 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꽃잎 시작합니다. 처음과 똑같은 방법이에요. 사슬 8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를 합니다. 다음 사슬 3코를 뜹니다. 첫 번째 사슬코에 넣어서 다음 돌려서 원을 왼손에 잡고 실을 올려주시고 돌려줍니다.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처음과 똑같은 방법입니다. 셋, 넷, 다섯. 꽃잎 마무리는 한번 감아 길게뜨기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처음 시작할 때는 꽃잎 2장을 뜹니다. 사슬 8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사슬 3코를 뜹니다. 첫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돌려서 실을 위로 올려주시고 돌려줍니다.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두 개가 돼 있어요. 셋, 넷, 다섯 번째는 바늘을 빼주시고 꽃잎 마지막 부분에 넣어서 뺐던 코를 걸어서 빼뜨기. 다음 꽃잎 마무리 사슬 3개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꽃잎 시작 사슬 3코를 떠서 바늘을 빼주시고 옆에 네잎크로버 마지막 부분에 넣어서 뺐던 코를 걸어서 빼뜨기. 다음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을 뜹니다. 사슬 3코 떴던 거 포함해서 5번. 둘, 셋, 넷, 다섯. 꽃잎 끝나는 부분은 한번 감아 길게뜨기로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네잎크로버 꽃잎 반쪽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사슬 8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뜨는 방법은 처음과 반복이에요. 다음 사슬 3코를 뜹니다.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돌려주시고 실을 위로 올려서 원을 돌려줍니다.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셋, 넷, 다섯 번째는 연결을 시켜줍니다. 네잎크로버 마지막 부분에 넣어서 뺐던 코를 걸어서 빼뜨기. 다음 사슬 3코를 떠서 꽃잎 마무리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꽃잎 시작은 사슬 3코를 떠서 연결시켜 줍니다. 바늘을 빼주시고 옆에 네잎크로버 마지막 코에 넣어서 빼주시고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또 꽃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꽃잎
마지막 부분 두 개를 떴습니다. 셋, 넷, 다섯 번째는 사슬 세 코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꽃잎을 더 떠야 되기 때문에 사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 꽃잎 시작 사슬 3코, 다음 사슬 3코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셋, 넷. 꽃잎을 한 장을 더 떠야 되기 때문에 사슬 3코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꽃잎 시작 사슬 3코 떠서 사슬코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꽃잎이 끝날 때는 한번 감아 길게뜨기 마무리. 이렇게 해서 마지막 꽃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음 꽃잎 똑같은 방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꽃잎 마무리는 사슬 3개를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꽃잎 시작할 때는 사슬 3코를 떠서 사슬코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꽃잎을 다 떴기 때문에 한번 감아 길게뜨기로 마무리. 이렇게 해서 꽃잎 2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꽃잎도 반복입니다.
네잎크로버 다용도 매트
영상 가로 85, 세로 55로 떠보았습니다. 마무리. 꽃잎을 한 장 더 떠야 되기 때문에 사슬 3개 떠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마무리. 다음 꽃잎 시작. 사슬 3개, 사슬 포함해서 원 안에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셋, 넷. 다섯 번째는 꽃잎이 하나, 둘, 셋 하나를 더 떠야 되기 때문에 사슬 3개 해서 원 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남원식 꽃잎 하나 사슬 3개 떠서 사슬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원안에 5번, 셋, 넷, 다섯. 꽃잎이 끝날 때는 한번 감아 길게 다섯. 이렇게 해서 모서리 하나, 둘, 셋, 넷 꽃잎 완성했습니다. 다음 똑같은 방법입니다. 원안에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둘, 둘, 셋, 넷. 다섯 번째는 꽃잎 한 장을 더 떼야 되기 때문에 사슬 3개에서 원안에 넣고 빼뜨기. 다음 사슬 3개 떠서 새로운 꽃잎 시작. 사슬 3개 포함해서 한번 감아 길게뜨기 5번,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꽃잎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뜨시고 처음 시작했던 네잎크로버 꽃잎 한 개 마지막 뜨시고 사슬 3개에서 원안에 넣고 빼뜨기로 마무리해서 해도 되고 한번 감아 길게뜨기로 마무리해도 됩니다.
다용도 매트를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